130에서 180렙 던전의 패치 후 제니 수급량입니다. 총 7개의 던전을 돌았으며 설명의 기준은 길크입니다. 다른 캐릭은 안 키워봐서 모르겠습니다. 장비는 프로모션 일루시온 장비 플러스 의상, 시간은 모두 동일하게 1시간, 각 던전에 맞는 컨버터 사용, 퇴근 희망자의 버프카드 사용, 소모에 관한 제니 차감 없음, 유저에게 판매 가능한 모든 재료템은 그날 판매가 중 제일 낮은 금액 적용, 판매 노점에 없을 시 시세 확인 후 적용, 뱀파이어 심해 1층 비프로스트는 20% 드랍률 상승, 트윈스, 라비린스, 노그 3층, 광산 3층은 40% 드랍률 상승 이 적용되었다는 점 감안하고 보셨으면 합니다. 뱀파이어 심해 1층 비프는 총 제니 수급, 뱀파이어, 심해 1층, 비프 순이었으나 뱀파이어 던전의 명중 최소 요구치는 430 정도로 생각됩니다. 또한 안식을 주는 자 보라색 녀석이 어지럽 사용 빈도가 잦으며 암흑을 걸기에 검은 눈가리개 필수, 저주는 빈도수는 낮지만 짜증날 정도였습니다. 컨버터는 화속성을 추천드리고 물리에 명중이 필요하시다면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치독은 굳이 사용 안 하셔도 무방. 심해 1층의 경우 풍속성 컨버터와 퇴근 희망자의 버프카드로 해결이 쉬웠습니다. 버프카드로 인해 빙결에 걸리지 않고 풍 컨버터만 사용하고 굳이 치독을 사용하지 않아도 수월한 사냥이 가능했습니다. 비프의 경우 심해 1층이나 뱀파이어보다 낮은 렙부터 갈 수 있다는 장점, 거쳐가기에 용이하다. 지속성 컨버터 사용하시면 치독 사용 안 하셔도 됩니다. 대신 리히테른의 마법 공격이 아프니 이때부터 퇴근 희망자 버프카드 사용을 추천합니다. 160레벨 일루전 트윈스. 솔직히 이 정도 잡템 벌이라면 그냥 구양공에서 계속 사냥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일루전 엑스칼리버라는 템이 드랍된다고 하는데 그걸 노리고 사냥하시려면 추천. 패치 전보다 확실히 덜 아프고 수월하게 사냥이 가능합니다. 잡템 가격이 오른 체감은 잘 안됩니다. 일부 잡템 중 일루전 엑스칼리버의 재료가 있었고 그걸 유저 판매하였다는 기준으로 작성되었습니다. 추천 컨버터는 화속성, 치독 필수입니다. 170레벨 라비린스. 패치 전 제 첫 캐릭터로 사냥했을 때 1시간 평균 160에서 200만 제니 정도의 잡템 수입이 있었지만 지금은 40%를 적용받아도 절반에도 미치지 못합니다. 40%가 사라진다면 조금 더 암울해질 것을 예상해 5, 60만 제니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현 상황은 몹 개체수보다 유저가 많은 느낌, 사냥하는 시간보다 파리 타는 시간이 더 많아짐, 첫 입성 시 장비가 없어도 어느 정도 비빌 수 있겠다라는 느낌이 듭니다. 추천 컨버터는 화속성, 치독 필수입니다. 175 노그 3층. 라이브 도중 1시간에 200만 제니 정도가 가능하다 라는 말을 듣고 출발하게 된 노그 3층. 잡템 가격의 대부분은 드랍되는 장비템 가격. 역시나 40% 드랍률 증가 부분을 생각한다면 100만 제니 이하 정도 수익을 낼 것 같습니다. 사냥의 난이도는 몹 개체수 너프를 받지 않아 물약 사용을 어느 정도 하시거나 서큐팩 같은 피흡 아이템 사용을 권장합니다. 위치 변경 스킬로 캐릭터가 휙휙 움직이기 때문에 잡템을 줍기 좋은 환경은 아닙니다. 추천 컨버터는 없으며 치독 필수입니다. 180 아인베어 광산 3층. 난이도가 생각보다 높습니다. 프로모션 템으로 간다고 한다면 길크 기준 딜이 부족해 디펜스 스킬을 사용, 데미지가 5분의 1밖에 들어가지 않습니다. 무리한 사냥은 절대 안되며 피흡템이 있다 하더라도 살짝 무리하게 된다면 눕습니다. 무리하지 않는 선에서 적당히 사냥한다면 180렙 이후 가장 추천하는 사냥터입니다. 디나이트 자체가 유저에게 어느 정도 잘 판매가 되는 잡템이기도 하며 길크 기준 jewel mob을 스틸할 경우 디나이트 혹은 각종 디움들이 나오기 때문에 생각보다 짭짤한 수익을 올릴 수 있습니다. 계산에는 스틸을 제외하고 측정하였기에 180렙부터 200렙까지 충분하게 제니를 벌고 싶다 라고 하신다면 강추드립니다. 추천 컨버터는 화속성 치독 필수입니다. 모든 기준은 길크 기준으로 설명되었다는 점 다시 말씀드립니다. 드랍률 상승은 라그 자체의 이벤트, 이걸 지나고 다시 만들 자신이 없기 때문에 그냥 강행했습니다. 끝.